연일 백신 개발 결과가 발표되면서 선진국들이 백신을 사전에 선점하며 각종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백신은 돈과 힘이 없으면 빨리 맞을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많은 나라들은 자괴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화이자 백신의 경우 연간 생산량은 가장 많으나 콜드체인이 갖춰진 나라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많은 후진국들은 엄두도 못 내는 백신이며 모더나는 생산량도 적고 가격이 비싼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백신을 확보한 나라에서는 그에 관한 비교 우위를 드러내기에 바쁜 상황입니다. 특히 일본의 몇몇 극우 채널을 비롯해서 한국을 늘 비판의 대상으로 하는 언론들은 다소 자극적인 타이틀로 K방역 자랑하던 한국, 백신 확보는 제로라면서 일본은 인구의 두세 배를 선계약했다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극우 채널에서는 공산국가화 되어가는 한국은 아무래도 미국, 유럽 백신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으며 같은 레드팀인 중국 백신을 들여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는 근거 없는 소문을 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한국 내부에서도 이런 불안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은 백신이 없어 백신 접종에서 상당히 뒤처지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둘러 백신을 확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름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닙니다. K방역으로 이름을 날릴 정도로 코로나 방역에 선제적으로 대량 검사를 비롯해서 위치 추적 등으로 감염자를 크게 낮춘 한국이기에 왜 백신은 느림보인가 하는 의견이 나올만 합니다. 방역은 성공적으로 해냈지만 코로나 탈출은 주요 국가 중에 꼴찌가 아닌가 하는 위기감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한국의 다소 느긋해 보이는 행보가 오히려 해외 전문가들의 의견에는 들어맞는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우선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것인데, 첫 번째는 백신 도입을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 애틀란틱은 백신이 빠른 시간 안에 개발되고 대량 생산돼서 접종이 가능한 생각은 버려야 한다고 전합니다. 아틀란틱은 감염학자들을 인용한 인터뷰에서 백신이 나온 뒤 아무리 짧아야 1년 6개월이 소요돼야 하며 그 이후에도 대량 생산이나 유통망 등을 점검해서 궁극적으로 백신은 수년에 걸쳐 접종되어야 함을 밝혔습니다. 심지어 지금 나오고 있는 1세대 백신은 모두 실패할 가능성을 크게 봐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로이터는 영국의 임페리얼 컬리지 연구소를 인용해 현재 많은 백신의 항체 지속성에 의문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들이 여러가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항체 검사를 실시했으나 면역력이 오래 유지되지 못했다고 전하고 특히 고연령일수록 항체는 빨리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백신 접종이 대량으로 이뤄진 다음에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이 쉽게 개선되지 않는 상황이 이어질 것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영국 정부의 백신 태스크포스는 이와 관련해서 초기 백신은 결함 있을 우려와 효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백신 태스크포스의 케이트 위원장은 이와 관련해서 모든 백신이 실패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며 현재 단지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 백신 뉴스가 나올 때마다 전 세계 주가는 정확한 근거 없이 낙관론만으로 요동치는 상황이 이어지는데요. 이에 관해 최근 미국 기술주 선물 옵션에 관여한 소프트뱅크 손정의 사장은 위험하다며 일침을 날리고 있습니다. CNBC의 마켓 얼럿에 출연한 손정의 사장은 두 달 안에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고 경고하면서 자신은 원래 400억 달러를 팔려고 계획 중이었으나 그의 두 배인 800억 달러를 이미 주식시장에서 팔아치웠다고 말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괜찮은 백신이 나오고는 있는데 두 달 뒤에 어떻게 될지 그 누가 알 수 있겠나 라면서 각종 성능이 좋다는 백신에 대해서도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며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현재 좋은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주식을 살 때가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주식의 황제 워렌 버핏도 최근 헬스케어 부분을 대량 매집해서 코로나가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이 잘하고 있다는 점은 백신 확보를 유리하게 하고 있으며 치료제에 큰 무게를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알려진 바와는 달리 백신 확보에도 큰 문제가 없으며 여기에 치료제까지 동시에 병행한다는 것인데요. 우선 백신 확보는 우려한 것과는 달리 인구의 상당수를 채울 수 있는 방안을 확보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앞서 한국 당국은 백신이 아예 제로가 아니냐, 이러면 한국도 결국에는 처질 수밖에 없지 않냐는 의견에 대해서 이미 여러 글로벌 제약회사와의 협상을 통해 코로나19 백신 2천만 명분 이상을 조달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한국은 제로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와는 달리 한국 정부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당국은 백신 공동구매, 배분을 위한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이미 확보한 1천만 명분을 합쳐 내년에 국민 3천만 명분의 백신을 공급하겠다는 목표를 잡고 있으며 주요 기업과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강도태 중대본 총괄조정관은 18일 정례 브리핑에서 이 같은 목표를 언급하며 현재 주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선도 기업들과는 모두 협상 과정이 진행되고 있으며 목표 달성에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급적 이번 달 내에 어느 백신을 어떠한 방법으로 확보할 것인지 세부적 계획을 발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백신 회사들이 오히려 한국에 계약을 하자고 반대로 제안을 하고 있으며 한국은 신중한 입장으로 좋은 가격과 더불어 백신의 안전성을 검증하는 상황으로 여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화이자나 모더나에 선급금을 주고 백신을 확보했다고 발표할 수 있겠지만 자칫 위험한 백신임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신중하게 해당 사안에 대해 접근하면서 좋은 때를 파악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태도를 일본에서 백신 제로라고 표현하는 것은 다분히 비방할 목적이 아닌가 생각되는 것이죠. 게다가 한국은 백신 치료제도 개발과 공급에도 중점을 두면서 관련 사안에 대해 투트랙으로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은 정말 개발하기 어려운데 그 예로 홍콩 사스가 발병된 지 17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임상시험이 끝나지 않았다고 하면서 백신도 백신인데 치료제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에 관해 한국 정부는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진척을 보이고 있고 빠르면 올해 말부터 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를 시장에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며 한국이 코로나 치료제를 곧 확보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가 내달 긴급 사용 절차가 가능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셀트리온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임상 2상을 마무리 중이며 어떻게든 연내 모든 임상 데이터를 정리해서 조건부 승인을 받겠다며 다음 달부터 긴급 사용 절차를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말로만 항체 치료제와 백신 개발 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생산 기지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코로나19 유행 속 고품질의 의약품을 신속하게 생산할 수 있는 능력과 시설을 갖췄다고 인정받은 덕분입니다. 이른바 K바이오가 글로벌 무대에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올해 들어서만 두 곳의 다국적 제약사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위탁 생산 CMO 계약을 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그동안 쌓아온 백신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다국적 제약사로부터 코로나19 백신 생산 계약을 잇따라 따내고 있습니다. SK는 백신 생산량을 연간 5억 도스까지 확대해서 전 세계의 수출도 최대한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GC 녹십자 역시 다국적 제약사와 개발하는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하기로 국제 민간기구인 감염병 혁신연합 세피와 합의했습니다. 녹십자도 연간 최대 5억 도스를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업계에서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대규모 설비와 높은 기술력으로 해외와 견줘도 뒤처지지 않는 생산 능력을 갖췄기 때문이라고 평합니다. 코로나19 유행 기간에 안정적으로 의약품을 생산할 수 있을 정도의 방역 수준을 갖춘 것도 긍정적 요인입니다. 방역이 무너지면 백신 생산하기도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는 쓸만한 백신이 나오면 한국은 엄청난 양의 치료제와 백신이 생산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전 세계로 백신을 수출하는 동시에 한국의 국민에게 수주 안에 전원 백신 공급도 가능한 캐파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이 현재 모더나나 화이자 백신을 굳이 비싸게 사들일 필요가 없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다국적 글로벌 회사들은 한국 보고 구매를 보채며 검증 안 된 백신을 들이밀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자국의 상황이 급한 나라들은 당장에 백신을 사들일 수밖에 없지만 한국은 다행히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따라서 한국은 방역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적절한 글로벌 백신이 개발되면 즉시 위탁 생산 등의 협의를 거쳐 전 국민이 빠른 시간 안에 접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리한 국가이며 지금은 전혀 서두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현재 방역이 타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어 최대한 전 세계의 백신 상황을 살펴보는 동시에 치료제와 최상의 코로나 솔루션을 확보한 다음 일시에 백신을 투입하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1세대 백신은 최대한 늦게 맞을 수 있기만 하다면 무조건 늦게 맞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다행히 한국이 그러한 위치에 있는 몇 안 되는 국가인데다가 자체적인 치료제나 백신 생산 시설까지 갖춘 상태이므로 일본과 같이 수억 도수를 준비했다며 박수치는 것은 다소 이른 게 아니냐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테레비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섬나라의 요즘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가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도쿄를 중심으로 새로운 타입의 유전자 배열을 지닌 코로나가 갑자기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최근 일본 각지에서 환자의 다수가 새로운 타입에 걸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9일 하루 동안 1444명이 새로 파악되었습니다. 거의 신기록 수준에 가깝습니다. 더욱 문제는 도쿄의 확산이 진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방은 더 심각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인구 규모를 감안하면 지방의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퍼지고 있음에도 당국은 이를 애써 무시하고 있습니다. 귀와 입을 완전히 막아버렸죠. 환자가 5만 명에 육박하고 있지만 아베 총리가 선택한 카드는 관광산업 살리기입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2차 긴급사태 선언을 촉구하고 있지만 정부는 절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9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아베 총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긴급사태 선언이 고용이나 생활에 주는 영향을 생각해보세요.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질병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는 여행경비 보조 정책인 GoTo Travel 정책을 계속해서 밀어붙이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GoTo Travel과 함께 내세운 키워드는 with 코로나입니다. 코로나와 함께하는 시대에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새로운 여행 스타일을 정착시키고 싶다는 겁니다. 아베 총리가 여행에 집착하는 이유는 일본 산업 구조에서 관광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척 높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국민들이 대거 동원돼야 하겠죠? 하지만 정작 일본 시민들의 마음은 정반대입니다. 일본의 한 유력 언론이 일본 유권자를 상대로 여행 계획이 있는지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네, 55% 이상이 여행을 절대 가지 않을 거라고 답했습니다. 아베 총리의 정책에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답변은 상식적인 것이죠. 여행이 중요할까요? 목숨이 중요할까요? 별로 고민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언론은 추가적인 질문도 함께 했습니다. 경제와 건강 중 어느 쪽을 우선해야 하느냐는 물음이었습니다. 응답자의 84%가 건강을 선택했습니다. 경제를 고른 유권자는 14%에 불과했습니다. 유권자들은 해외여행은 물론이고 고향 방문도 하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한편 기자회견에 나선 아베 총리의 태도가 연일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요즘 아베 총리는 소통 없는 막무가내식 my way 정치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9일 진행되었던 회견에서 아베 총리는 약 10분 동안 질문 2개만 받은 뒤 현장을 떠났습니다. 떠났다기보다는 도망을 쳤다는 표현이 더 적합하긴 합니다. 기자들이 아직 질문이 있습니다라고 고함쳤지만 이를 무시하고 자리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총리가 사라진 후에도 자리는 한동안 시끄러웠습니다.
답변을 한 두 개의 질문도 형식적인 대답에 그쳤습니다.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정부의 재정 지원도 검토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답변이 전부였습니다. 구체적인 대책 설명은 전혀 없었습니다. 문제는 아베 총리의 무성의한 태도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난 7일 기자회견에서도 똑같은 태도를 보여서 기자들의 강력한 항의를 받은 바 있습니다. 총리님 질문이 있습니다. 왜 코로나19 감염 확대로 국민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데 50일 가까이 회견을 열지 않습니까? 기자들은 이구동성 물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이 대박입니다. 예정된 시간이 지났으므로 기자회견을 종료하겠습니다. 현재 아베 총리 지지율은 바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지지층이라고 불렸던 30대에서도 이탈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이 무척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